세기의 로맨스다. 이십 년 만에 재회, 결혼을 한 클론 구준엽과 대만 배우 서희원 두 사람의 러브스토리가 풀 공개됐다. 이날 구준엽은 이십 년 전 연인인 서희원에 다시 연락을 하게 된 사연, 결혼을 결심한 이유, 결혼을 둘러싼 각종 오해와 소문 등을 솔직히 털어놨다. 특히 이십 년 만에 재회한 두 사람의 사진을 공개해 화제를 모았다. 특히 구준엽은 서희원과 이십 년 만에 재회했을 때의 느낌을 솔직히 털어놨다. 구준엽은 입국한 순간부터 피씨알 검사를 받는 모습, 서희원을 만나러 가는 길 등 일거수일투족이 대만 언론의 뜨거운 관심을 모은 바 있다. 구준엽은 희원이 매니저가 저를 데리고 올라가면서 영상을 찍었다. 저도 그거 볼 때마다 눈물이 난다고 떠올리며 눈시울을 붉혔다. 엠씨 유재석은 왜 또 눈시울이 붉어졌느냐고 물었고 구준엽은 생각만 하면 그렇다. 희원이와 그날 딱 만났을 때 처음 만났을 때의 느낌이 올라온다고 애틋함을 드러냈다. 구준엽은 희원이와 끌어안고 한 삼십 분 운 것 같다. 엘리베이터에서 딱 나오고 문 앞에 서는데 보자마자 이십 년 전으로 가고 모든 게 주마등같이 막 지나갔다. 숨이 막혔다. 보자마자 안고 삼십 분 같이 운 것 같다고 전했다. 이어 구준엽은 희원이는 아직도 소녀 같은 게 좋으면 막 달려와서 확 당긴다. 너무 사랑스럽다. 안는 순간 아, 나의 인생은 이제부터 시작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아내 서희원을 향한 넘치는 애정을 보여줬다. 이 말에 엠씨 유재석은 지금 행복이 최고조다. 지금은 마음껏 표현해도 괜찮은데 이에서 삼 년 뒤에 내가 왜 그랬을까 싶을 수 있다고 말했고 구준엽은 저는 시간을 너무 지체했다. 죽을 때까지 표현하다가 죽, 죽겠다고 사랑꾼 면모를 자랑했다. 이어 구준엽은 제작진과 인터뷰에서 서희원과 재회한 순간을 떠올리며 딱 보는 순간 멋졌다. 저도 용기를 내서 앞으로 갔더니 희원이도 확 와서 안기더라. 역시 여자야 싶었다고 표현했다. 아내 서희원에 대해서는 희원이는 사랑이 너무 많다. 같이 있으면 사랑이 막 묻는 느낌이 들 정도다. 거기서 제가 어떻게 하겠느냐. 더 사랑해주고 싶다. 감정 조절을 해볼까, 밀당을 해볼까 그런 거 필요 없다. 저는 시간이 없다. 매일 표현하면서 희원이한테 듬뿍 제가 줄 수 있는 사랑은 다 주고 싶다. 나중에 희원이가 흰머리가 나든 더 귀여울 것 같다. 즐겁게 늙어가는 상상을 해본다고 말했다.
구준엽이 서희원과 재회한 순간을 떠올리는 장면은 전국 기준 최고 칠, 팔 퍼센트를 기록했다. 서희원 측 관계자는 이십삼 일 대만 현지 매체 이티투데이 성광훈과 인터뷰를 통해 현재 활동 계획이 있긴 하지만 브랜드 측과 비공개 협약을 맺어 구체적으로 밝히기 어렵다고 전했다. 그러다 구준엽과의 결혼으로 매체의 관심을 한몸에 받게 된 서희원의 활동 복귀를 원하는 팬들의 목소리가, 목소리가 높아진 데다 결혼 소식이 전해진 이후 공식 석상에 모습을 드러낸 적이 없어 서희원의 복귀 소식은 팬들에게 더욱 반갑게 다가가고 있다. 서희원 측은 또 서희원이 한국으로 가는 비행기를 탈지 말지는 배우의 사생활이라며 소속사는 서희원이 일과 가정의 균형을 맞출 수 있도록 조율할 것이라고 밝혔다. 구준엽의 처제이자 타이완 배우 서희채가 손석구에 대한 팬심을 드러냈다. 서희채는 지난 이십이일 인스타그램에 티비엔 유퀴즈 온 더 블록에 출연해 자신의 영상 편지를 전한 구준엽의 모습을 공유했다. 그는 오늘 밤 잠을 못 잤다. 유재석 씨가 날 보고 웃어서 신났다고 말했다. 서희채는 손석구 씨와 좀 더 가까워진 느낌이 든다며 손석구를 향한 팬심을 드러내는 한편 구준엽에겐 정말 최고다. 조세호 씨도 고맙다. 라고 덧붙였다. 앞서 서희는 제이티비씨 드라마 나의 해방일지에 출연한 손석구를 언급하며 구씨 극중 손석구 캐릭터명 사랑한다고 팬심을 드러낸 바 있다.